반갑습니다. 금장다육입니다. 지금 이 소리 들리시나요? 지금 비가 엄청나게 <laughs> 오고 있어요. 지금 이제 무더워지기 전에 지금 마지막 시원한 비가 내리는 것 같습니다. 빗소리가 엄청나죠? 자, 오늘은요, 깍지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제가 아래 마지막으로 하엽을 좀 떼려고 하다가 여름철에 하엽 떼는 것도 자제를 해야 되잖아요. 하엽 정리 조금 하다가 요 아이 블레이저 금, 얘네들 이렇게 군생들이잖아요. 따닥따닥 붙어 있어가지고 아래쪽에 하엽들이 많아서 제가 떼다 보니까 <gasps> 깍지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몇 개는 심하지 않아서 그냥 제거하고 이렇게 했는데 하나에는 뽑아야겠더라고요. 그래서 뽑아서 지금 말려놓은 상태고요. 자, 깍지는 진짜 반기지 않는 불청객 중에 <laughs> 하나죠. 자, 아까 말려놓은 블레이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아이가 아래에 깍지가 있어가지고, 자, 깍지가 있으면 얘네는 이제 집게나 아니면 이쑤시개 같은 걸 다 제거를 해줘야 되죠. 해줘야 되고, 얘는 뽑아보니까 뿌리 쪽에도 심해가지고 얘는 일단 물 샤워부터 샥 다 식혔어요. 물 샤워부터 하고, 이렇게 지금 깍지약도 뿌리고 지금 말랐는데, 그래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깍지가 있는지 없는지 보면, 자, 보시면 안쪽에 아주 살짝 보이시나요? 살짝 남아있는 것 같죠? 자, 그리고 이 아이들도, 얘도 블레이저금 저기 보시면 살짝 남아있는 것 같아요. 얘는 한 번 더 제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것처럼 애들을 깍지가 있나 없나 <laughs> 보는 거는 자세히 한 번씩 관심을 가지고 확인하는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오늘도 한 바퀴씩 둘렀더니요. 세상에, 얘가 살금인 금인데 멀쩡했거든요. 그런데 얘 깍지 보이시죠? 자, 얘도 뽑아야 할지 아니면 그냥 제거만 해도 될지 안쪽까지 다 봐야 될 것 같아요. 얘도 지금 자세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뿌리 쪽에도 하얀 게 뭔가 보이시죠? 얘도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깍지는 일단 제거를 해주시는 게 중요한데, 저는 뽑아가지고, 자, 물 샤워를 다 시킨 다음에 꼼꼼히 부드러운 칫솔 같은 걸로 사사사 저는 문질러요. 다 없어지도록 부드러운 칫솔로 다 문지르고 물 수압으로 착 세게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약을 뿌리고 그리고 발짝 말려줄게요. 얘도 한번 뽑아야겠어요.
자, 살구민금도 물샤워를 마쳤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밑에 이렇게 깨끗해졌죠? 자, 부드러운 솔로 살살살 문질러 가지고 ip장 밑에도 이렇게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 다 문질러 줬고, 여기도 지금 위에서 보시면 조금 잎장이 좀 <laughs> 작아졌죠? 이렇게 지금 3개를 떼냈어요. 이쪽에 문지르다 보니까 위쪽까지 타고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잎 3장을 뗐습니다. 떼고 이렇게 물로 깨끗하게 씻어줬습니다. 얘네는 말릴게요. 말려서 다시 있는지 확인을 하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블레이저금도 조금씩 남아있던 거 얘네들 다시 싹 다시 씻었어요. 보니까 저는 그냥 깨끗하게 물로 씻어가지고 완벽하게 제거하고 완전히 꾸덕하게 말린 다음에 심어주는 게 제일 안전한 것 같더라고요. 자, 이렇게 깍지 관리는 하시면 되고, 물론 예방이 제일 중요하긴 한데 살충제도 쳤는데도 이렇게 깍지가 예기치 않게 <laughs> 찾아온답니다. 자, 그러면 여름철에 깍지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다육이는 수시로 봐주셔야 되는 것 같아요. 한 번씩 정성 가지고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보기에 편한데 깍지 바로 딱 보이잖아요. 이런 애들도 목대 이렇게 쭉 뻗어 있으면 이렇게 보기가 편한데, 자, 이렇게 군생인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은 속에 특히 뭐죠, 이거 하엽될 때 보면 이렇게 하얗게 찐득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깍지 관리 잘 해주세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깍지가 생긴 애들은 주위 애들도 잘 관찰을 해주세요. 얘네들 잘 번지니까요. 자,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